안녕하세요, 랭커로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간단히 제가
We have to send them proof of the training.
에? What?
So then normally that's when I send them that email.
You mean something?
I cannot see it.
So, because one,
It's okay, it's okay. 자, 오늘은 그 이름 뭐야?
like this was the original email for the invite, and that's why I always include the documents as well, like a document name just for their purpose.
갑자기 그 불속성 이름 까먹었네? 이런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얘 이름 뭐야? 불마도사. 불마도사. 자, 불마도사 룬이 이렇게 됩니다. 제가 저번에 영상 올렸을 때는 사실 그때 당시에는 맹공이었어요. 맹공으로 뒷공이 2800이었습니다. 그래서 방당 13,000, 13,800 정도씩 나왔던 걸로 알고 있어요. 제 기억이 맞다면 13,800 정도였나? 지금 현재 이 스펙으로 방당 한 12,900에서 한 13,000 정도 나와요. 자, 그러니까 뒷공이 300이 줄어들었는데 방당 데미지는 한 5, 600 정도밖에 차이 안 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존나 크게 차이가 안 나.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생각해봐. 13,000 뭐 800씩 터진다 쳐보자. 그러면은 5방이 나가잖아요. 5방이 나가면은 65,000, 거의 69,000, 방당 13,800이면은 69,000 데미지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거는 이제 마력 구체고, 기본적으로 이슬을 쓰게 되면은 세 번을 때리니까는 뭐 2, 3천씩 터진다고 치면은 결국 거의 막 75,000 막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사실 그런 데미지가 필요가 없습니다. 75,000까지 나올 필요가 없어요. 지금 요걸로 쑤셔도 다 죽어요. 요걸로 쑤셔도 다 죽어요. 75,000? 뭐 보기에는 좋은데 굳이 그런 게 필요 없다는 거지. 차라리 그럴 바에는 뒷공 쓸데없는 걸 낮추고 체력이라든가 좀 단단하게, 체력이라든가 뭐 효적. 또 이 불마도사가, 아 잠깐만, 이 불마도사가 각성 효과가 효저예요. 그래서 효저를 100을 좀 맞추기가 좀 쉬워. 야남생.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사람마다 뭐 쓰는 덱이 조합이 틀리니까 사람마다 좀 틀릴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빠른 빛 에이전트랑 쓰기 때문에 선턴을 잡고 이제 면역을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굳이 의지를 낄 필요가 있냐 이거지, 연남생. 이제 강남민의 IQ가 이제 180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을 해야 돼요. 뭔 말인지 아시죠? <clears throat> 근데 극공속 덱에 들어가는 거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극공속 빵deck에 들어가는 거는 그게 썩 좋은 생각은 아닐 수가 있겠죠. 선턴만 뺏기면은 상대방이 막 해제하고 뭐 스턴 걸고 막 딜 들어오고 이러면은 죽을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극공속 빵deck에는 예, 추천을 안 드려요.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뭐 꼭 폭주를 껴야 되냐? 자, 그리고 내가 이 불마도사를 쓰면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제 이슬을 쓰게 되면은 땅땅땅 때리고 그 다음에 마력구체 5개가 따라라라 이렇게 들어가거든. 근데 그 땅땅땅에서 웬만해서는 낙인이 걸리는 게 좋아요. 웬만해서는. 그래서 이왕이면은 표적을 좀 땡겨주는 게 좋습니다. 이왕이면은. 지금 이 빈머메이드가 저를 때리는 바람에 보였죠? 지금 마력구체가 4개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 4개만으로도 조질 수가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누구 조질까 근데? 사실 이런 데서는 빈머매를 조져도 되는데, 자, 이런 데서 또 생각을 해봐야 돼. 굳이 빈머매를 먼저 조지는 게 의미가 있냐? 딱히 없어요. 차라리 딜러를 먼저 잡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뭐 저기 안방랑 쳐볼게요. 죽었죠? 근데 나 원래 이거 지금 원래 얘 방당 지금 12,900씩 나올 텐데 방금 11,000 몇 나온 걸로, 11,000 몇 나온 것 같은데? 원래 12,900 정도 나오거든요? 뭔가 시스템 오류가 있었나? 다시 볼게요. 이게 지금 오케이 쓰고 아니 잠깐만. 이러면 공buff가 없는데? 근데 공buff가 없어요 지금. 그냥 얘 죽일게요. 이게 그리고 낙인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스킬 하나 읽어드릴게요. 이게 은근 개꿀몹이야 얘들아. 이게 은근 개꿀몹이야. 요게 약화 효과에 걸린 대상을 공격할 때마다 혼돈의 마법진 스킬 쿨 타임이 1턴씩 감소합니다. 근데 이게 3번을 때리잖아요. 3턴 감소해. 그러면 이게 쿨이 존나 빨리 돌아와. 뭔 말인지 아세요? 이게 개꿀몹이야 얘들아. 진짜 이런 개꿀팁은 강남인 영상 아니면 찾기 힘들어 얘들아. 뭔 말인지 아시죠? 지금 12,910 들어갔죠? 12,916. 12,916. 그래서 이런 약간 버티기 방덱 있죠? 다 뚫어. 뭐 이런 데도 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가볼게요. 근데 첫 번째는 좀 위험해. 첫 번째 거는 좀 위험해요. 첫 번째 거는 이게 극공속 해제 스턴 이게 있기 때문에 저런 데는 좀 위험해요. 자, 봅시다. 근데 나 왜, 잠깐만. 씨발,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아니, 잠깐만, 닥쳐봐. 쟤 또 물브라 존나 지랄하네. 자, 혼돈 마법진 이때 들어가면 끝난 거야, 이거는. 자, 자기 턴 주고. 잠깐만. 잠깐만. 굳이 자기 턴 줄 필요 없었는데? 아, 씨발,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씨발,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굳이 자기 턴 줄 필요 없었죠? 그냥 묻혔으면 됐었어. 아, 지금 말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좀 헷갈렸어. 요런 거? 자, 원래 지금 혼돈의 마법진 제가 한번 썼잖아요. 혼돈의 마법진 쓰면서 마력구찌 5개가 생겼죠. 그때 쿨타임이 4번 남았었어요, 지금. 지금 4번 남았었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 쿨 타임 1로 됐죠? 보이시죠? 쿨 타임 1로 됐어. 이게 약화 거 걸린 애를 때리면은 때릴 때마다 이게 3번 때리니까 땅땅땅 감소하는, 계속 이게 중첩되는 거야. 중첩, 중첩. 야남어요? 개사기 몹이야 이거. 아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물론 어느 방덱이나 다 들고 갈 수 있다는 아니야. 어느 방덱이나 다 데려갈 수 있다는 아니야. 아 근데 그렇게 치면은 씨바 뭐 말이 안 되지. 뭔 말인지 아시죠? 무슨 무적공덱이야? 어느 방덱이나 다 되는 건 아닌데 괜찮아. 참고로 그래서 이제 일단 이 불마도사를 키우는 데 있어서 <laughs> 불마도사를 키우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 첫 번째. 첫 번째는 씨바 뭐야 이거. 아이 쌍 씨바 뭐야 이거. 아이 씨바 뭐야 이거. 아이 씨바 얘 헥스네 이거. 아이 씨바 뭐야 이거. 아이 씨바, 아이 씨바, 아이 씨, 아이 씨바 좆됐다. 아, 내가 이래서 빗마검 필요해. 아이 씨바 내 계정은 왜 빗마검이 없어 씨바. 어? 아니 씨바 게임을 8년을 했는데 어떻게 빗마검이 없어 내 계정은. 김PD 씨바 진짜 존나 빡쳐. <laughs> 자, 복잡한만. 아 씨바. 아 씨바. 씨바 진짜. 게임 작가네 진짜. 여튼 그래가지고 여튼 이 불마도사를 키우는 데서 가장 중요한 거 첫 번째는 뒷공이 2800쯤 되면은 마력구체 방당 데미지가 한 13,800 정도가 나온다. 13,800. 제 저번 영상 보시면 알 거예요. 13,800 정도 나오는데 그 정도는 의미가 없다. 이거는 그냥 스탯을 웨이스트 하는 거야. 지금 뒷공이 2500인데도 12,900, 12,916? 대충 13,000, 대충 13,000 치면은 다섯 번이면 65,000이야. 65,000 플러스 그 처음에 때리는 세 방이 있죠. 그 세 방이 뭐 한 3,000씩 터진다 치면은 뭐야? 13,000 곱하기 5 하면 65,000. 65,000 더하기 뭐 방당 3,000씩 터진다 치면은 9,000. 그러면 74,000. 이미 그것도 74,000이야. 74,000이면 웬만하면 다 죽어. 뭔 말인지 아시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의미가 없다. 내가 볼 때는 한 뒷공 한 2,400만 넘어도 충분해요. 그렇게 막 뒷공이 300이 줄어들어도 방당 데미지는 한 7, 800밖에 안 줄어들어요. 그렇게 차이가 존나 크지가 않아. 그러니까는 뒷공은 내가 볼 때 한 2,400 이상이면은 엔간한 건 다 잡아요. 엔간한 건 다 잡는다. 그러니까는 너무 뒷공에 신경 쓰지 마. 그리고 첫 번째 그게 첫 번째는 그거고, 두 번째는 얘는 치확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고정 데미지야. 그냥 000 줘도 되고, 뭐 00채 하면서 하나 이제 체퍼룬 끼되 이제 공포가 좀 많이 붙은 그런 룬 있죠. 그런 룬 껴줘도 괜찮아. 그러니까 000 아니면 00채 하면서 이제 공포 같은 체퍼, 그런 거 하나 껴주셔도 되고. 그리고 얘는 치확이 필요 없고 치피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는 그냥, 그리고 공속도 너무 빠를 필요 없어. 공속 너무 빠른 거 오히려 별로야. 야남생. 그러니까는 스탯 맞추기는 오히려 쉬워. 그래가지고 저처럼 약간 이제 뭐 인내룬 같은 거 줘가지고 좀 효저 100을 맞춘다든가, 뭐 그렇게 하셔도 돼요. 야남생. 뭐야 이거? 이런 데 들어가면 이제 좆될 수 있어. 저거 이제 해제 당하고 도발 들어오면은 십수고야. 그다음 한번 가볼까? 한번 가볼까? 왜냐면 내가 효저가 100이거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000, 그 다음에 방퍼 조금 챙겼고, 공속 너무 빠를 필요 없어요. 그리고 사실 제가 지금 아티팩트도 별로 좋지가 않아. 아티팩트도 그냥 공격력 비례 추가 데미지 뭐 이런 룬이 있죠. 공격력 비례 추가 데미지, 뭐 공격 강화 그거 증가, 뭐 그런 것들, 그런 거 끼시면 돼요. 그냥 공격력 올라가는 것만 끼면 돼요. 쉬워.
잠깐만, 이거 뭐야, 씨발. 얘 조지고 무적 쓰고. 다들 이런 공대 갖고 계시죠? 지금 풍내제 있으면 이런 공대 하나 만들면은 공짜예요. 내 턴이 먼저 왔네? 해제될 것 같은데? 이 보였죠? 지금 불마도사 효저 100이에요. 저항했죠? 이 효저 100이면은 다 100이면은 그 100 값을 해요. 뭔 말인지 아시죠? 역시 강남인 존나 잘해 진짜. 진짜 씨발 존나 잘한다 진짜. 음? 자, 갑니다. 지금 보면은 낙인이 안 걸렸어. 낙인이 지금 저항됐죠. 아무래도 이제 비팔라방덱 같은 경우는 이제 효저 리더기 때문에 이 저항이 됐죠. 이 저항이 되면은 뭐 문제가 커지는 건 아닌데 이제 뭐 쿨 타임 감소를 못 받았죠. 다 저항했죠. 제가 좀 효조가 높아. 다 저항했어 지금. 보이시죠? 아니 보여 안 보여? 보이시죠? 자, 이제 이렇게 하고 턴 줄게요. 턴 주고 그냥 얘 한 대 때리고. 자, 혼내 마법 좀 쓰고, 그리고 존나 세죠. 지금 같은 경우 이제 12,500이 들어갔는데 사실 이런 데미지는 몬스터마다 틀릴 수 있어요. 상대방이 뭐 아티팩트를 뭐 불데미지 감소 뭐 이런 거 꼈으면은 좀 감소될 수 있겠죠. 근데 여전히 12,500이면은 12,500 다섯 대면 몇이야?
12,500 다섯, 64,500이에요. 64,500. 12,500 다섯 번이면은 6만, 아, 62,500. 62,500. 62,500 플러스 앞에 세 번이 들어가면은 거의 7만 데미지잖아요. 거의 7만 데미지. 엔간한 거 다 죽어. 엔간한 거 다 죽어요. 십수고. 제가 이렇게 이거 맞추면서 좀 써본 결과 효저 리더를 좀 맞추는 게 나은 것 같아. 효저 리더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다시피 뒷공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뒷공을 좀 신경을 쓰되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다. 뭔 말인지 아시죠? 어차피 다 죽어요. 어디 갔어 이 새끼? 어차피 다 죽어요. 어차피 다 죽기 때문에 뒷공 너무 신경 쓸 필요 없고, 사실 내가 볼 때는 2300 정도만 돼도 엔간해서 다 죽어. 2300 정도만 돼도 엔간해선 다 죽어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내가 볼 때 효적 같은 거 좀 챙겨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효적. 효적이 이게 낮으면은 이게 낙인이 삑살나면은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 그게 더 중요해. 낙인이 들어가는 게. 그래서 이제 효적 조금 당겨주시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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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길 필요 없어. 적당히 당겨주시고, 아티팩트로 이제 2번 스킬 효적을 조금 당겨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몬스터 정보 보시면은 이제 베렛에 이제 아주로님이 이제 베렛 도전합니다 이랬는데, 이분 보시면 효적이 5죠. 이분은 낙인이 안 걸려. 이분 낙인이 안 걸려요. 이러면 안 돼. 이거 알고 이제 누가 like 눌렀는지 모르겠지만은 고수야. 이런 룬작을 해야 돼. 효적은 좀 더 높으면 좋고. 저도 사실 2번 스킬 지금 효적 13 땡겼는데 잘 걸린 편이야. 잘 걸린 편인데 어쨌든 세 번을 때리기 때문에 잘 걸린 편인데 이제 효적 높은 몹들 때리다 보면은 가끔 좀 저항이 뜰 때가 있어요. 여하튼 시참석은 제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